자, 완벽하게 완성됐습니다. 지금 양념도 다 스며들고. 와우, 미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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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친. 아. 와. 안녕하세요, 빙그림들. 수빙수입니다. 저 오랜만에 새벽 대바람부터 노량진 갔거든요. 저 때 잠을 세 시간밖에 못 잤습니다. <laughs> 도착하자마자 경매장부터 들어가 볼게요. 아, 피곤해 죽겠다. 그래도 사야지 오늘. 나 궁극의 갈치조림을 먹어야 되니까. 오히려 대왕갈치? 는 못 사고 중간 사이즈로 구입했습니다. 집에 도착하자마자 추적추적 내리는 비. 비를 보면서 무슨 생각을 하냐면요. 이번에 일본 컨텐츠가 생각나요. 아이. 오늘은 비도 많이 오고 꿀꿀하겠다. 엄청난 궁극의 요리를 좀 만들어야겠습니다. 이거는 진짜 중요한 준비물이거든요. 거의 한 일 년 전에 주문한 건데 드디어 오픈하는 날입니다. 크기에 한 번 놀라고 무게에 한 번 더 놀라고 비주얼에 또 놀란 모습입니다. 쿠팡에서 발견한 갈치 주물팬인데요.
오케이, 무게도 좋고.
이거 이용해서 궁극의 갈치조림을 한번 만들어 보려고요. 그럼 바로 만들어 가보겠습니다. 갈치 손질부터 해줄게요.
갈치 낚시할 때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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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려가지고 뚫린다 그러던데 손. 이빨이 그냥 뾰족한 게 아니라 약간 고리식으로 생겼네 이게. 얘가 지금 센치가 팬이 팔십삼 센티미터. 갈치가 여기 꼬리서부터 오 쉣! 오 쉣! 백이십 센티미터? 이것뿐만이 아니라 새우, 전복, 가리비, 문어스. 이거 삼만 팔천 원. 이거 만 원, 만 원, 만 원. 이게 오만 원. 와! 지금 썸네일 찍어달라고 지금. 오, 어머 왜 이래 엄마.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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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나 이런 문어 처음 봐. 근데 오늘 네가 메인은 아니야. 메인은 얘거든.
오늘의 메인 갈치부터 손질하겠습니다. 여기서 아가미를 제거
아따! 왜?
해야 되는데요.
헐, 피!
아가미 제거할 때 항시 조심하세요.
아따가. 아이. 와, 갈치 이거 위험한 녀석이네. 이, 이, 이 아가미에 있는 이 쬐깐한 가시들 이거. 얘는 낚싯바늘였어. 얘는 위까지 먹어버렸네, 낚싯바늘을. 와, 이거 보소. 대장 빼주면서 갈치! 갈치는 등골을 잘 확인해야 등골까지. 칼을 쭉쭉쭉쭉. 알레! 고래충 뒤지게 많네. 대장 이런 데 붙어있는 길쭉한 얘네들이 나 처음에 뭔지 몰랐었는데 전부 다 고래회충. 여기 신장 이런 식으로 제거. 여기 깨끗하게 물로 씻어가지고 이 비늘은 배탈을 유발할 수 있기 때문에 어차피 열로 인해서 많이 지워지긴 하지만 그래도 좀 긁어주는 게 좋아. 또 살코기가 나와버린데 맞는 건가?
팬 크기에 맞게 꼬리 부분 잘라주고요.
오케이, 나이스. 이건 나중에 간식. 일단 갈치조림에 가장 중요한 우.
야야야야야야.
오케이. 양파는 흙 뿌려, 흙 뿌려, 흙 뿌려주기. 우와! 우와! 완전 미친 양파!
교수님 왜 우세요?
아! 일본 콘텐츠 지금 망해가지고 왜 좋아 재밌는데 안 보고 여기 좀 보러 가주라. 팽보. 표고는 이렇게 별 모양. 고추는 좀 길쭉하게. 이것도 하나의 고명으로서 하는데 너무 많이 썰었네. 대파도 상당히 길쭉하게.
이렇게 해서 모든 재료가 준비됐다.
He was him. 아까 그 친구다. 친구가 가서 오는 거 아니다. 일본 콘텐츠 좀 봐줘라. 양념장 레시피 여기! 진득하게 진득 고운 고춧가루, 진득한 진간장, 진득하게 액젓. 아, 진득. 물엿으로는 단맛을 다 채울 수 없으니까 양념장 많이 만들어버려. 곱디고 와가지고 양념장 먹방. 스톱! 먹방. 음. 음. 좋았어! 다진 마늘 좀 넣겠습니다. <laughs> 완벽. 이제 비린맛까지 잡아주는 청주. 완벽해. 이게 진짜 완벽이야. 궁극은 점점 만들어가면서 찾아가는 거야. 나머지 해산물들은 살짝 데칠 겁니다. 무슨 뭐 살짝만 데칠 겁니다. 살짝만. 오, 이거 금방 익어버리지. 리비리비 가리비예요? 금방 익어버려 이거. 금방. 오. 이렇게. 이거 파마시켜야 되거든요, 이 친구. 넣었다 뺐다 넣었다 뺐다. 이렇게, 이렇게 해서 한번 쫙, 쫙, 쫙. 이렇게 해산물을 다 데쳐줬으니까는 이제 본격적으로다가 같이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길어가지고 이거 큰 화구 있는 쪽으로 두 개를 다 쓰려고 합니다. 이렇게 본격적 갈치조림 플레이팅 시작. 첫 판부터 무를 깐다. 나이스. 오케이. 오. 육수를 만들어서 넣어주면 참 좋은데, 어? 이 육수? 와씨. 해산물 삶았던 육수를 부어준다. 와, 궁극이다. 이 상태로 한 이십 분 정도 끓여주겠다. 불, 온.
아, 이거 여기 또 안 끄네 또 이거. 아, 밀어가지고 이쪽 끓이고. 와, 국물 겁나게 진득해졌어. 진득. 야, 이거 완전 떡볶이 국물. 문어. 전복, 전복, 갈비요, 갈비요. 요즘 갈치조림은 갈치조림이 아니더라고. 그냥 해물찜이더라고. 이제 펴고. 파. 자, 완벽하게 완성됐습니다. 지금 양념도 다 스며들고. 와, 기가 막히네. 대망의 갈치조림 완성! 나 새벽 일어나가지고 지금 아무것도 못 먹었어! 빨리 먹어, 씨. 불 꺼, 불 꺼. 자, 이렇게 궁극의 갈치조림 우! 먹어보도록 하겠다. 먹방 유튜버 분들은 다 음료부터 어떻게 하시더라고. 오랜만에 수빙수잔. 어이, 야연해. 제로. 자, 일단은 나는 이 가리비 버텀 싹 양념 묻혀가지고 오른식 이렇게 바로 입. 음! 양념 진득한 거 봐, 이렇게. 그 다음 전복. 이 안에 있는 요 내장까지 그냥 먹어버리는 거거든. 양념에 찍어가지고 양파 살짝 올려가지고 이렇게 파도 조금 하나 이렇게 올려가지고 이렇게. 어, 이게 완전 몸보신. 와, 아, 이거보다 전복이 훨씬 맛있어. 약간 먹방 유튜버처럼 이렇게 구도 보이려고 이런 식으로 한번 기울여봤는데 아주 불편하네. 음, 밥은 무랑 먹어야 되는 게 밑에 무. 아, 잠깐만, 무에다가 문어 조금. 무에다가 문어 조금. 이야, 이렇게 머가리 쪽 이렇게 이렇게 올려가지고. 이야, 씨, 무에다가 문어에다가. 음, 음. 이거는 좀 더 삶아주면 더 좋을 것 같긴 한데 지금 굉장히 오독오독 쫄깃쫄깃 돼가지고 기가 막히네 이거. 제주도가 갈치조림으로 진짜 유명하잖아요. 진득한 양념에만 그냥 딱 갈치만 해가지고 오리지널로 하시는 데가 있고 아예 그냥 이렇게 해물찜으로 해버리는 데가 있더라고. 그래서 난 어떻게 했어? 진득한 양념에다가 플러스 해물찜으로 했지. 그게 궁극 아니겠어? 새우 양념 찍어가지고. 와, 씨. 와. 새우 얕보면 안 되네. 사실 저 여기서 새우를 제일 얕봤거든요. 이 양념에 새우 진짜 짱이네. 일단은 이게 조금 치워놓고 하나씩 다 먹어줬잖아요. 그러면은 갈치에 집중을 해야 되는 게요. 원래 메인은 마지막에 나오는 거예요. 주인공! 이 갈치는 지느러미 쪽 요 뼈 살짝 빼고. 와, 씨, 미쳤다.
와우. 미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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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친. 자, 양념 한 번 더 찍어가지고 이로코롬 팽버까지. 아, 와, 겁나 부드러워. 제주 은갈치거든요? 와, 아, 이거 미쳤다. 안 되겠다. 따로 먹는 것도 맛있는데 무조건 밥 위에 올려 먹어야 돼. 와, 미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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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친. 이거 바로 올릴게요. 아, 아, 얼마나 부드러우면 이게 자꾸 이렇게 끊어져. 팽버까지 해가지고 공든 칼치탑 바로 일. 아, 음. 잠깐만. 김치 없으면 안 돼. 와, 이렇게. 몰라, 씨. 오, 요거 이제 아무것도 없잖아요. 이게 이제 순살이잖아요. 밥에 올려. 햇무, 햇무. 엄청 아삭하거든요, 지금 이거. 올려. 그 다음에 옆쪽 양념 끌어와. 그냥, 씨. 이거 아니겠어. 그리고 비비는 거예요. 살짝쿵만. 진짜 너무 많이도 비비지 말고 밥에다 양념만 스며든다 생각하고. 와. 그래서 살짝 기도드려야 돼요, 이거. 오늘도 일용할 용식을, 일용할 용식, 일용할 양식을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아. 그러다가 내가 이거 만들면서 와, 이거는 두 명이서 못 먹겠다 이랬는데 이거는 내가 봤을 때는 이 인분이야. 사 인분일 줄 알았는데 이 인분이야. 사실 이 인분도 조금 살짝 눈치 싸움 해야 돼. 그래서 전복 하나만 더 먹을래.
전복 위에다가 갈치를 올리는 거예요. 이렇게.
음. 빙구님들, 우리 건강하자. 진짜로. 하루예요. 아. 음. 와. 이거 오늘 싹 다 해가지고 든 돈이 갈치 오만 원, 해산물 육만 팔천 원, 그리고 야채 뭐 이것저것 조금 더 사가지고 한 십삼만 원 든 것 같거든요? 근데 제주도 가서 이거 먹잖아요? 그러면 한 삼십만 원 줘야 될걸?
제주도 은갈치는 제주도 은갈치만의 식감이 있습니다. 굉장히 부드러워요. 한 입 먹자마자 하면은 찍 그냥 눌러줘. 그냥 사라져버려요. 완전 무스야. 그리고 되게 달달한 것 같아요. 제가 이번 휴가 때 제주도를 살짝 한번 갔다 왔거든요. 제대로 한번 내가 갈치조림을 만들어서 먹어보고 싶더라고요. 각 지역의 갈치조림들이 가지고 있는 장점들을 갖다 뽑아가지고 한번 싹 만들어봤는데 아, 밥도둑입니다. 갈치가 이번에 여름 제철이에요. 그래서 지금 갈치 많이 나고 있거든요. 아침 일찍 가가지고 경매장 쪽에 가면은 조금 저렴하게 살 수 있거든요. 한 박스 사면 토막 내가지고 냉동실 넣어놔도 되니까 그렇게 해서 한번 드셔보세요. 그렇게 해서 사 먹는 게 그나마 가성비 있게 사 먹는 거예요. 구이도 해 먹고 조림도 해 먹고. 오케이?
지금까지 궁극의 갈치 조린이었다. 궁극의 갈치 조린. 대대댄. 궁극의 갈치조림. 끝까지 내가 밀고 간다. 궁극의.